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우리 이주연의 생생수구어 저는 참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셔야 되고, 그것이 바로 제 보람입니다. 언젠가 저를 길에서 만나시게 된다면, 인사 꼭 해주세요. 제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대화 다 기억하시나요? 우리 한 번만 더 복습해 볼게요. 이번에는 설명 없이 그냥 쭉 읽겠습니다. 자, 의미를 잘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 คุณชอบอันไหนครับฉันชอบอันนี้ค่ะอันนี้เท่าไรครับสี่ร้อยบาทค่ะเอาสีอะไรดีครับสีเขียวหรือสีชมพูเอาสองอันค่ะเงินไม่พอครับไม่ซื้อดีกว่าไปกินข้าวก่อนครับ เอาเบียรสองขวดครับเอาขวดใหญ่หรือขวดเล็กคะเอาขวดไหนดีเอาขวดเล็กคะ่ะขวดเล็กหมดแล้วคะ่ะเอาขวดใหญ่ก็ได้คะ่ะเด็ดอยู่ที่กันจ้อเทว่าเ,เ,น,าน,าเาน,นื้อห์ิ้าชิันน 이 색깔이 좋냐? 이 색깔이 좋냐? 그랬더니 두개다 원한다? 그랬더니 갑자기 남자가 돈이 없다. 밥이나 먹자. 그래서 식당에 갔는데 맥주를 시키니까 큰걸 원하냐? 작은 걸 원하냐? 그래서 작은 걸 원한다 그랬더니 작은 거다 떨어졌다? 그래서 큰 것도 괜찮다. 이거였죠. 조금 어, 황당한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남자가 갑자기 돈이 없다고 그런 거. 그 다음에 큰거 원하냐? 작은 거 원하냐? 물어보고 나서는 다 이렇게 말했죠. 자 재밌는 대화니까 여러분 다 외우세요. 그냥 통째로 외우세요. 꼭쓸 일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우리 안이라는 표현 안 아니 뭐였죠? 네개 그러니까 한개두개 개 또는 것 그것 안니 이것 그럴 때 쓰는 말이었죠. 그러니까 한개두개능 안, 쌍 안, 쌈, 안. 그때도 안이 쓰이고요. 우리나라로 치면 개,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안니, 이 것. 것이라고도 표현을 할수 있겠습니다. 것. 안니, 첩 안니, 이것을 좋아한다. 첩 안니, 안. 네. 안을 사용한 단어, 어, 문장을 조금 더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안나이. 안나이. 어떤 것, 안 나이, 뭐 여러, 가지 걸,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뭐냐, 안 나이, 어떤 것이냐, 안 나이, 또는 안 야이, 야이 뭐죠, 큰 것, 큰 것, 안 야이, 안 야이, 큰 것을 원한다, 작은 것들일까요, 큰 것들일까요, 안 야이, 르, 알레카, 그러면, 안냐이카 큰것큰것 안냐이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이 안이라는 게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아오기안아오기안아오기안몇몇 몇 개를 원합니까 아오기 안카 아오기 안크랍 네, 이렇게도 쓸수 있겠죠 그리고 또 아오삼안 이거는 질문이었고 아오 아오 삼안크랍 아오삼안크랍 세 개를 원합니다 아오삼안크랍 그 다음에 이것 아니 아니 이것 아니 또는 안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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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넌, 넌, 저것, 안니, 안논, 안논, 그렇게도 쓸수 있겠죠. 안니가 제일 많이 쓰겠죠. 이 안니, 타우라이카, 안니, 안니, 안논, 안논, 네, 자, 그다음에 안니라는 표현 말고도 또 타우라이, 타우라이. 타오라이, 이거는 다아시죠 음. 타오라이. 질문에 많이 쓰이죠. 몇 개, 어, 얼마냐, 얼마냐, 몇 개는 뭐죠? 기, 안, 기, 안. 몇 바트냐, 기, 바, 기, 바. 아 타오라이, 몇 개. 예를 들자면, 네. 미아 꼴레, 타오라이. 미아 쿠레레 타오라이. 미아, 미아. 맥주가 영어로 beer 잖아요. 거기서 나온 말이, 말이죠. 미아, 미아, 쿼, 렉, 미아, 쿼, 렉, 타오라이. 타오 또는 타오라고 발음할 수도 있겠죠. 타오라이, 타우라이 약간 우와 오의 중간 발음입니다. 타오라이. 미아, 쿼, 렉, 타오라이. 맥주 작은 병이 얼마입니까? 그렇죠. 이거랑 비슷한 표현은 기마 미야기카몇 바트입니까? 네. 그 다음에 안 이외에도 니 니라는 단어의 표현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지우겠습니다. 니 니라는 표현 말다 아시잖아요. 그렇죠. 니 네, 좋다. 굿 니, 네, 니마, 네 매우 좋다. 그렇죠. 그런데 오늘 배운 어, 지난주에 시작한 이그 대화에 보면은 뭐뭐를 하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우리나라 말하고 비슷하죠. 디를 사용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I 뭐, want 뭐, 뭐, 아이디. 어떤, 어, 어떤 것을 어떤 것을 원하는 게 좋을까요 또는 어떤 것이 좋을까요 이거죠 아우, 아우, 그러니까 어떤 것이 좋을까요 D를 끝에다가 무, 문장의 끝에 붙여서 새로운 표현법을 만드는 겁니다 어떤 것이 좋을까요 어떤 것입니까 가 아니고 어떤 것이 좋을까요 이거죠 자 두번째 니과 더 좋다 니과 이렇게 쓸수 있겠죠 니과 과는 배웠죠 레우과더 빠르다 니과 더 좋다 아로이과 더 맛있다 그 다음에 수아의과더 예쁘다 네과과 니과 그래서 스 <목소리가> 안렉 마이? 작은 것을 살래? 스안렉 마이? 그러니까 쓰안 야이 니꽈쓰안 야이 니꽈 작은 거 살래? 큰거 사는 게더 좋아 쓰안 야이 니꽈큰거 사는 게더 좋겠어 쓰안 야이 니꽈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이 대화에 보면은 남자가 쇼핑하면서 여자한테 물어보죠. 초록색 살래, 아니면 분홍색 살래. C, C, R, I, D. 어떤 색깔을 사는 게 좋겠습니까? 쓰씨아 I, D. 초록색, C, C, R, U, C, C, U, C, 시키 U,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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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분홍색 물어보죠. 아, 초록색, 네. 씨, 키아웃, 씨, 총푸, 핑크색, 분홍색. 자, 이제 더 많은 색깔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은 다 분홍색이 아니죠. 검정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여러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분홍색, 씨, 총푸, 씨, 씨, 색깔이죠. 씨, 색. C 먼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총푸, 분홍색. C 총푸, 분홍색. 그 다음, 파란색. C, 남, 씨남은씨남은씨남은 남은, 남은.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요. 은, 은이, 은이었잖아요. 은 또는 돈. 그러니까, 씨남은 하면 왠지 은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씨남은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씨남은. 그 다음에, 씨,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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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씨, 파, 하늘색. 씨, 파. 하늘색. 파, 하늘색입니다. F 발음입니다. 파 파. 그 다음에 또 무슨 색깔 있을까요? C 레앙, 레앙, 노란색 C 레앙. 저는 노란색을 좋아합니다. C 레앙. 자, 저한테 선물 보내실 땐 노란색을 보내주세요. C 레앙. 네, 그다음 흰색. C ขาว, 색, 흰색, 색, 흰색. 밥이 보여요. 저퍼 네, 카우. 밥은 카우고 흰색은 가우입니다. 색 카우 아닙니다. 밥이 흰색이라고 해서 색 카우인 줄 알면 안 돼요. 카우, 색, 카우, 흰색. 흰색을 배웠으니까 검정색, 색, 담, 남 색, 담. 남 검정색 씨, 남그 다음 음... 또 무슨 색이? 무왕, 씨, 무왕, 제일 비슷한 색깔로 쓸게요. 씨, 무왕, 저이 색도 좋아하는데, 무슨 색깔일까요? 보라색, 씨, 무왕, 보라색입니다. 씨, 무왕, 네, 그 다음, 또 무슨 색깔이 있을까요? 색깔이 참 많네요. 생각해보니까, 씨, 기아오 있었죠? 초록색 본필이 있네요. 씨, 기아오. 씨, 기아오. 초록색. 씨, 기아오. 그 다음에, 또 무슨 색깔이 있을까요? 씨, 타오. 회색. 이옷 색깔이요. 씨, 타오. 씨, 씨, 타오. C타오, C타오 회색. 이제 뭐 웬만한 건다 나왔나요? 아 네. 가장 중요한. C, 댕자이 어감이 좀, 좀 그렇네요. c 댕이요 c 댕 네. 웃지 마시고 c 댕 빨간색. c 댕 빨간색. C총포, 분홍색. c 댕 빨간색. 네. 빨간색, 저는, 첩, 롯, 씰댕, 카. 첩, 롯, 씰댕, 카. 제가 뭐라 그랬죠? 빨간 차를 좋아합니다. 네. 차가 씰댕이면 참 예쁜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웬만한 색깔 다 나온 것 같죠? 아! 또한 가지 제가 좋아하는 색깔 잊어버렸네요. 씰, 솜 C솜, 소 뭐죠? 오렌지 잖아요? 귤, 오렌지, C솜 그러면 오렌지색, C솜, C솜, 오렌지색 네, 저는 주로 이런 색깔 좋아합니다. 밝은색, c 랑 C솜, c 댕도 좋아하고요, C모항도 좋아합니다. 네, 자다 나왔죠? 이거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주 만난 나 색깔. 색깔, 색깔 정도는 아셔야 되겠죠? C총포, 분홍색. 씨, 남은, 씨, 남은, 남은. 그러면 씨, 은도 있죠, 당연히. 씨, 은, 씨, 은색, 씨, 은, 은이, 은이니까, 씨, 은. 어, 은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골드, 실버 나왔으니까, 골드. 씨, 텅, 텅, 텅이 금이죠? 은, 은, 금, 은, 텅, 은. สีเงินสีทองเนี่ยสีทองเนี่ยหรือว่าสีน้ำเงินสีฟ้าเราจะเช็คสีเหลืองเราจะเช็คสีขาวสีดำสีม่วงสีเขียวสีเทาสีแดงสีส้มสีเงินสีทองทั้งกจิสีน้ำตาลสีน้ำตาล 이 남단, 남단 좀 길게. 남단은 원래 설탕이라는 말이에요. 설탕, 설탕, 남단. 이 어, 뭐, 남단 그러면 은 흰색이 아닙니다. 원래 옛날에는 설탕이 흑설탕 밖에 없었잖아요. 여기서 사탕수수를 끓여서 설탕을 만들면, 어, 갈색이니까, 브라운색깔이니까 씨남단 그러면은 브라운입니다 갈색 씨남단 씨남딴 흰색 아닙니다 씨남단 브라운입니다 자 색깔 많이 배웠네요 여러분 이거 다 외우시고요 다음 시간에 제가 검사는 일일이 할 수가 없겠지만 여러분 이거 안 외우고 넘어가시면 다음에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꼭 외우세요 자, 그러면 네. 오늘 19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laughs> 다 <laughs> 광어는 한게부족을어 났다고.